원래 내 방댕이가 더 섹시해요. 이게 방댕이나 쳐다보시죠. 아이고, 뭘 또 그런 거지. 이가 뒤가 좋다니까. 사람이 배고파를 잘 굴려야 된다니까. 어머나, 웬일이야. 이 세상이라. 어머, 감사합니다. 어이구, 어머, 어머, 어우, 감사합니다. 어머, 이거 봐라. 오빠는 이런 배고파 못 굴리지? 응. 그냥 무조건 앞만 보고 하지. 응. 그러니까 평생 거짓말 하는 게. 원장님! 고맙습니다. I love you, I love you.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저씨! 선생님 옆에서.
어린이 대공원 좀, 알겠어요. 아우. 장구를 별로 안 쳤는가 없어? 에? 겁나 쳤는데 개풀에 살이 그렇게 많어? 어? 그지게? 에? 아유. 5kg 빠졌어. 5kg 진짜 많이 빠진 것 같네. 그 장구를 치면 이렇게 빠져요. 처음에는 나는 진짜, 우리 성만점에, 저 사모님, 처음에 우리, 본원에 딱 장구 배우겠다고 들어올 때 나는 멧돼지가 들어오는 줄 알았어. 그래. 그런데 그냥 저렇게 막 날씬해졌다니까, 진짜. 장구 치면 다이어트 되네. 별로 안 좋구만. 엄청 쳤어? 근데 몸이 크다고요. 많이 빠진 거요? 세상에 몸이 얼마나 뚱뚱했었어. 5kg나 빠졌어요. 그래, 장구 치면은 그게 빠진다니까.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지금. 어머, 난리 났다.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축제 우리 관계자분께서 이렇게, 돈을 맨날 이렇게 주시네. 그냥. 근데 이게 거지를 부려먹을 줄 아시는 분이구만. 그래서, 자, 우리 뒤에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열심히 쳐드릴게요. 언제부터인지 엄마 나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단 한마디만 도망간다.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언제부터인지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 내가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한 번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잠깐만, 까꿍아. 장구 여기다 하나 놓고요. 여기다 하나 놔. 왜냐면 이분들도 보여줘야 되니까. 응. 이거 최고의 서비스로 모시잖아. 최고의 서비스로다가. 그렇게 돌려. 응. 응. 마이크대도 놓고. 응. 그다음에.